속보, 한국 축구를 위한 희생. 헛소리 홍명보 연봉 위약금 파장, 한국 축구를 위한 희생이라고? 제발 헛소리 그만해. 연봉 위약금 경악 분노. 홍 감독은 칠월 십오일 대표팀 코치진 선임을 위한 후보 면담을 위해 출국길에 나섰습니다. 전술 피지컬 코치의 선임 과정에서 홍명보 감독은 축구에 대한 철학과 함께 감독 본인, 한국 축구와의 합을 맞춰보겠다는 건데요. 일단 논란이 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슈들에는 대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체부 조사 불편한 축구협회의 썩은 동아줄, 월드컵 출전 정지 협박. 어찌 보면 국대감독 비리 논란의 중심에 있는 것은 박주호 위원이죠. 박 위원은 박지성과 이영표, 이천수 등의 선배들보다 더 축협의 내부와 근접해 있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시작할 수 있었을 텐데요. 이영표, 이천수 등 전 국가대표로 활약했고 지금도 사회적으로 영향력이 있는 레전드들이 진흙탕으로 기꺼이 발을 디디면서 박주호의 여론은 한층 더 힘을 받았습니다. 물론 축구 팬들은 축협과 대치 상황에 돌입한 박주호를 강력하게 지지하게 되었죠. 이어 한국 축구계에 굉장히 굵은 선을 긋고 있는 박지성의 따끔한 한마디가 기자회견을 통해 세상으로 전파되었습니다. 물론 축협은 박지성의 기자회견 이후 또 한 번 신속한 움직임을 가져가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자연스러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상식선에서 생각했을 때 납득될 만한 절차 안에서 움직였다면 중간에라도 그 절차가 제동이 걸렸겠죠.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 선임이 실패를 핑계로 축협회장은 이임생 기술총괄이사에게 선임 권한을 넘겼다며 또 한 번 비겁하게 뒤로 숨었고, 결국 국내 실력파 감독으로 포장된 홍명보 감독을 선임한 지점에서 이미 혈이 막혀버렸습니다. 이 상황에서 계속 채용 비리가 쟁점의 중심이 되어 있다는 게 저는 계속 의심스럽습니다. 소위 기목 돌리기를 하고 있는 느낌이기 때문이죠. 사실 지금 시점이 아니라면 논란이 되지 않았을 상황들도 많이 있습니다. 국내파 감독 선임은 이전에도 여러 차례 있었고, 한국 축협의 무능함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었기에 해외파 감독 선임 실패는 어느 정도 예상 가능한 수준입니다. 우린 모르지 않았단 말이죠. 그렇다면 왜 지금의 시점이 문제가 될까요? 축협은 한국 축구 분위기 쇄신을 위해 클린스만 감독을 데려왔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그냥 처참한 게 아니라 금전적으로도 위약금까지 내주며 돌려보냈죠. 한화로 백이억 원의 위약금과 함께 날아간 일 년의 시간. 그리고 한국 축구의 퇴보. 축협으로서는 굉장히 치욕적인 결과였고 변명의 여지가 없는 흑역사가 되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사퇴 압력을 받아온 정몽규 회장에게는 상당히 높은 수준의 압박으로 작용했겠죠. 축협회장 자리만큼은 내놓기 싫은 눈치인데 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다음 월드컵까지 남은 시간입니다. 맞습니다. 이천이십육 월드컵까지 남은 시간은 약 일 년 십일 개월입니다. 아시아 지역 삼 차 예선이 시작되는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는 단 이 개월. 그리고 결과에 따라서 사 차 예선의 부담이 증가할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한국 축구의 이런 상황에서 감독직을 편안하게 수락할 감독은 몇 안 될 것 같습니다. 혹여 해외파 감독을 선임한다 해도 클린스만 피티에스디를 무시할 수는 없겠죠. 또 한 번 위약금을 내주고 감독을 교체하는 날에는 그냥 축구협회가 간판을 내리게 될 수도 있을 테니 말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축협 입장에서 홍명보 감독은 아주 매력적인 재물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홍명보 감독은 얼마 전 현대 에이치디 감독으로 국대 감독을 한 번 고사했으니 데이팀 감독 제의를 수락했을 때 집중될 수 있는 이목의 수위가 상당히 높을 것이라는 건 너도 알고 나도 알았을 테니까요. 그렇게 자연스레 축협의 지난 과오는 사람들 기억에 잊혀진다고 믿는 걸까요? 이젠 좀 지겹습니다. 비판이 두려워 누군가의 등에 숨는 이런 무책임한 행위들. 너무 얄팍하고 치졸한 행정을 하려면 그걸 드러내지 않고 숨기는 것이라도 좀 제대로 하던지. 이건 대놓고 이러니 더 화가 날 수밖에요. 물론 대외적으로 홍명보 감독이 나를 버렸다며 A팀 감독직을 수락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어떤 것이 진실일지 전혀 알 길이 없고 사실 관심도 없습니다. 이제 와서 그게 뭐가 중요한가요? 하지만 앞뒤 상황을 놓고 보면 그래도 한 번이라도 말 섞어보고 이래라 저래라 해봤던 국내파 감독이 현재의 부담스러운 감독직을 수락할 가능성은 높았을 것입니다.
그 상황에 홍 감독이 내가 나를 현대 에이치디까지 버리고 선택했다고 스스로 말해주면 얼마나 아름다웠을까요? 아마 축협은 지금쯤 생각대로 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번 논란에서 이임생 기술총괄이사는 빠지지 않고 언급되는 존재입니다. 모든 결정을 본인 혼자 했고 축협회장은 아무런 관여를 하지 않았다고 혼자 썩은 십자가를 지고 있는데요. 그는 국내파 감독도 해외 감독들과 비슷한 수준의 연봉이 책정될 것이라며 홍명보 감독의 연봉을 언급했습니다. 지금까지 수십억을 들여 모셔온 외국 감독들과 동일한 수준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겠죠. 결국 모든 부담을 안아야 할 홍명보 감독의 욕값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솔직히 그 돈이 외국 감독에게 가던 국내 감독에게 가던 현재 축협 입장에서 크게 다를 것은 없을 것이고 잘만 하면 위기를 피해갈 수도 있다고 생각했겠죠. 이임생 위원이 언급한 바에 따르면 한화 이십억에서 이십오억 사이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과거 파울로 벤투의 연봉이 십팔억, 클린스만 감독이 이십구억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말이죠. 벤투 감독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감독직을 맡았으니 물가 상승을 고려하면 최소 이십억 이상의 수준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오늘은 차범근 전 감독의 과거 일화가 소재가 된 영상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영상의 내용을 보지는 못했지만 문제는 이제 박주호, 박지성 등이 부어놓은 마중물이 들어갔으니 이 펌프에서 얼마나 쏟아져 나올지 짐작이 어려울 것이라는 것입니다. 누가 다음이 될지는 모르지만 어떤 식으로든 A팀 감독 선임과 관련된 논란이 가라앉기 전까지는 박지성에 이은 축구인들의 쓴소리들이 쏟아져 나올 분위기는 만들어졌습니다. 축구를 잘 모르는 제가 봐도 한국 축구 역사상 지금만큼 좋은 선수들이 있었던 적은 없었습니다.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김민재를 모두 보유한 지금의 한국 축구가 축협의 졸속 행정으로 빛을 발하지 못한다면 과연 이 일이 금방 잊혀질 일일까요? 축협에서 머리 굴리는 분들은 한번 곰곰이 생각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K리그 리뷰 도움 꽝 장민혁. 홍명보 감독 앞에서 눈도장, 두 골 이상원 일 위 등극 강원. 김천의 이 대 일 역전승.
십 년 만에 A대표팀 사령탑으로 복귀한 홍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후 처음으로 K리그 경기장을 찾았다. 그는 구일 김천상무와 강원에프씨의 하나은행 K리그 일 이천이십사 분 이십육 라운드가 열린 김천종합운동장을 방문했다. 홍 감독 입장에서도 양민혁에게 관심이 쏠릴 수밖에 없다. 양민혁은 지난달 이십팔 일 토트넘 이적이 확정됐다. 그는 합의에 따라 잔여 시즌 강원에서 활약한 뒤 내년 일월 토트넘에 합류할 계획이다. 양민혁은 절정의 폼을 자랑하고 있었다. 그는 김천과의 경기 전까지 두 경기에서 세 골 마이너스 일 도움을 기록 중이었다. 이십사 라운드 제주 유나이티드전에선 멀티골 두 골. 이십오 라운드 전북 현대를 상대로는 한 골 마이너스 일 도움을 올렸다. 김천도 양민혁은 최고 경계 대상이었다. 양민혁이 화답했다. 그는 영 대 일로 뒤진 전반 추가 시간 이상헌의 동점골을 어시스트하며 이름값을 했다. 하지만 양민혁은 하프타임에 교체됐다. 전반 삼십사 분 김대원과의 충돌 과정에서 얼굴에 상처가 났다. 통증이 계속 있어 더 이상 무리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했다. 양민혁은 세 경기 연속 공격 포인트의 상승세를 이어갔다. 정정용 김천 감독은 사 삼 삼 시스템을 꺼내들었다. 쓰리톱에 김대원, 유강현, 모재현이 위치한 가운데 이선에는 서민우, 박상혁, 김봉수가 포진했다. 포백에는 박수일, 박찬용, 박승욱, 김강산이 늘어섰고 골문은 김동헌이 지켰다. 윤정환 강원 감독은 사사디 카드로 맞불을 놓았다. 이상헌과 코바체비치가 투톱을 형성했고 미드필드에는 유인수, 김동현, 이우현, 양민혁이 호흡했다. 이기현, 김영빈, 강투지, 황문기가 포백에 섰고 골키퍼 장갑은 이광연이 꼈다. 강원이 전반 삼 분 코바체비치의 오른발 슈팅으로 포문을 열었다. 양민혁은 오른쪽 날개에 포진했지만 상대의 집중 마크에 애를 먹었다. 볼도 제대로 투입되지 않았다. 강원은 전반 십삼 분 이기혁이 헤더로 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자책골이 나올 뻔했다. 강원은 탈출구가 필요했다. 양민혁이 왼쪽으로 이동하면서 숨통이 트였다. 양민혁은 전반 이십삼 분 빠른 돌파 후 크로스를 올렸지만 김천 수비에 걸렸다.
공격이 살아난 강원의 파상 공세가 이어졌지만 코바체비치의 마무리가 이 퍼센트 부족했다. 전반 삼십오 분 드디어 첫 골이 터졌다. 김대원이 친정팀인 강원을 저격했다. 수비에서 올라온 롱패스가 이기혁을 통과해 김대원의 발끝에 걸렸다. 그는 골문으로 드리블하며 크로스를 올렸고 볼은 김영빈의 발을 맞고 그대로 골문 안으로 빨려 들어갔다. 김영빈의 자책골이었다. 김천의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다. 전반 추가 시간인 사십육 분 강원의 동점골이 나왔다. 오른쪽에서 올라온 긴 크로스가 김동헌의 손을 맞고 양민혁 앞에 떨어졌다. 양민혁은 지체하지 않고 곧바로 골문을 향해 볼을 연결했고 이상헌이 시즌 구 호 골로 화답했다. 이상헌은 골 세리머니 대신 양민혁의 얼굴 상태를 더 걱정하는 동료애를 발휘했다. 후반 양민혁이 없었다. 김경민이 대신 투입됐다. 김천은 후반 시작과 함께 이동경, 십일 분에는 이동준을 투입하며 공격을 강화했다. 강원이 웃었다. 이상헌이 후반 십구 분 멀티골을 완성하며 역전에 성공했다. 코너킥 세트피스에서 골키퍼가 나온 틈을 타 로빙골로 골네트를 갈랐다. 오프사이드에 대한 브이에이아르, 비디오 판독에 이어 온필드 리뷰에도 골은 번복돼 않았다. 이상헌의 프로 첫 한 시즌 두 자릿수 골이었다. 김천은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기 위해 후반 막판 파상 공세를 펼쳤지만 끝내 골문을 열지 못했다. 강원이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선두를 탈환했다. 승점 삼 점을 추가한 강원은 승점 사십칠 점, 김천은 승점 사십육 점을 기록했다. 삼 연승을 질주한 강원은 올 시즌 김천전 이전 전패의 아픔도 털어냈다. 한편 전주에서는 전북 현대가 반전에 실패하며 연패의 늪에 빠졌다. 광주에프씨에는 유독 강한 전북이었다. 이날 경기 전까지 올 시즌 이전 전승이었다. 광주의 집중력이 더 돋보였다. 광주는 후반 이십사 분 가브리엘의 패스를 받은 아사니가 환상적인 왼발 슈팅으로 골문을 열어젖혔다. 광주는 승점 삼십칠 점을 기록. 칠 위에서 육 위로 한 계단 올라선 가운데 전북은 십일 위, 승점 이십삼에 머물렀다. 지난달 전북으로 이적한 이승우는 선발 출전했지만 하프타임에 티아고와 교체됐다.